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소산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사연자님은 울산에 살고 계시는 60년생 요식업을 하는 남성분입니다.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본인과 잘 맞을 것 같으신 분이 있으시면 소산TV로 연락 주시면 좋은 인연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우리 선생님 그 현재 살고 계시는 곳은 어디죠?
아, 울산입니다.
예, 그래 울산, 예, 울산하고도 뭐 어디 계시는지 저는 잘 알지만 우리 여성분들이 이제 초이스를 하면은 제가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?
예, 예,
예, 그래요. 나이는 지금 60년생이시고 우리 선생님 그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일이죠?
예, 예. 아, 자양업 한정식 스타일로,
요식업을 하신다 그죠?
예, 예.
요식업 하신 지는 뭐 오래되었습니까?
예, 조금 됐습니다. 스시 참치부터.
그러시구나.
예, 예.
뭐 이제 일식, 뭐 한식 요렇게 인제 다 하신다 그죠? 다 하셨다 그죠?
예, 그건 이제 홍대에서 하다가 이혼하고, <laughs> 좀 사연이 많습니다.
음. 예. 아, 서울에서 인제 홍대 앞에서 인제 하시다가 아 그래 인제 쪼끔 아픔을 겪고 이렇게 울산 쪽으로 내려오셨다 그죠?
예, 예. 예, 예. 또, 일본을 먼저 갔죠.
아, 일본을 가셨다가.
아, 신주쿠, 예.
그래.
그랬다가 이제 아는 분 소개로 이쪽으로 와가지고 어느 회장 건설회사 회장님 쪽에서 와가지고 그래서 그쪽으로 해서 와서 막상 와 보니까 또 날과 또 틀리시더라고.
음. 예. 예. 그래 뭐 요즘 뭐 로드 매장 요식업들이 뭐 잘 되는 데는 잘 되지만 어떻게 잘 되고 있습니까?
어, <laughs> 밥은 새끈히 놓고 있습니다.
아이고, 그러면 잘 되는 겁니다 요새.
예, 예.
예. 우리 선생님은 인제 이혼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세요?
아, 저는 이혼입니다.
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었을까요?
한 15년 정도 됐습니다.
아이고, 오래되셨네.
예, 예.
아이고, 남자분이 이렇게 혼자 이렇게 요식업을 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인데 우리 소산TV에서 좋으신 분을 만나 가지고 이렇게 카운터에 탁 이렇게 앉아 놓고 예, 그래 가지고 사업을 하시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.
음, 예, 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예, 예, 그런 분을 소산TV에서 한번 잘 한번 찾아드려 보겠습니다.
예, 예, 좀 도와주십시오, 사장님.
예, 예, 슬하에 자녀분은 몇 분이나 두었을까요?
좋은 분, 예, 예. 자녀는 지금 딸 하나입니다.
딸은 뭐 독립했습니까? 결혼했습니까?
아, 지금 여기 <laughs> 없습니다. 독립했습니다.
아, 그러시고.
예, 해외가 있습니다.
우리 선생님은 신체 조건, 키와 몸무게는 어떻게 됩니까?
저는 지금 몸무게는 55kg, 56.
56kg에
56, 156.
156.
예, 예.
약간 이제 아담한 사이즈다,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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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건강은 하시죠?
저, 아직은 뭐 약 먹는 거는 없습니다.
그래요. 뭐 건강이 뭐 최고죠, 뭐.
음,
우리 선생님은 뭐 요식업 하면 뭐 이렇게 따로 취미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으시겠다, 그죠?
조금, 예, 그렇죠. 뭐, 그게,
예, 뭐 전부 다 이제 뭐 전적으로 매달려야 되니까.
예,
예, 뭐 직원들이 있어도 뭐 대표님이 이렇게 잘 챙기고 해야 되니까 손님들을 맞이하는 것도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.
예, 예.
예, 그래요. 우리 선생님은 음주나 흡연 같은 걸 하세요?
아, 술, 담배를 못 합니다.
전혀 못 하세요.
예, 예.
그러시구나. 우리 선생님 그 본인이 본인이 외모를 얘기한다는 게 쑥스러운데 남들은 우리 선생님 외모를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?
뭐, 어떻게 말씀해야 되나. 좀 뭐, 순박하다고 그래야죠. 예, 예.
순박하시다. 그래, 뭐 우리 선생님은 또 뭐 언제 그 좀 이렇게 요식업을 하니까 또 친절이 또 몸에 배었겠다, 그죠?
예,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래요.
예. 저는 주방에서 주로 많이 일을 합니다.
뭐 이렇게 이제 주방을 이제 전적으로 다 보신다, 그죠? 음식을 만드시니까.
예, 예.
아이, 그래도 본인이 하니까 그래도 그나마 이 어려울 때 잘 해 나가지. 본인이 못하면은 이렇게 남들을 들이면은 이 밥 먹고 살기가 더 힘들어요.
근데 또 있습니다. 찬모 언니가하고 같이 또, 예, 예.
그러면 참모는 있어야 되겠죠, 그죠? 그래요. 뭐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?
아, 저는 원래 성격은 O형인데 온순합니다.
온순하시다.
예, 이해가 많습니다.
아, 뭐 이해력이 좀 이렇게 품성이 좀 따뜻하시고 이게 좀 이렇게 이해력이 좀 넓으시다, 그죠?
어디 자영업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.
음. 음. 그래, 우리 선생님 뭐 종교가 따로 있으세요?
전에는 기독교를 믿었는데 이거 하다 보니까 좀 그렇습니다.
네. 지금은 이제 안 나가시고 그리고 상대 여성의 종교는 뭐 특별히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있습니까?
예, 예, 무신론자입니다. 상관없습니다, 저는.
뭐 아무거나 상관없다. 이단이나 맹신만 아니면 되겠다.
<laughs> 예, 예, 맞습니다, 사장님.
예. 그리고 지금 우리 선생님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
어, 먹고 사는 거는 뭐 조금 잠자고 하는 거는 제가 지금 가게에서 자고,
아, 가게에서.
예, 예.
네.
그러고 지금 뭐 하나 좀 세준 거는 있죠.
그러시고 이제 집은 한 채 이제 세를 놓고 놓으시고 우리 선생님은 이제 가게에서 인제 주로 있어야 되니까 또 그쪽에 인제 약간 이제 떨어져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그죠?
<laughs> 예, 어떻게 잘하시네.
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. 예. 그러다 보니까 인제 그 선생님이 그러니까 가게에서 인제 숙식을 하고 계신다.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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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요. 그리고 우리 선생님 뭐 이렇게 요식업을 이렇게 쭉 하셨는데 뭐 연 수입은 어느 정도 될까요, 대충?
아, 뭐, 들쭉날쭉 하기 때문에 그래도 또 남한테 꿀은 안 갑니다.
네. 네. 그래도 뭐 이렇게 뭐 직원들 월급 주고 이렇게 뭐 먹고 살만하다.
예, 예, 예.
예, 고 정도? 예.
난 직원 3명 주고.
또 예. 직원 3명 두시고 그 상대 여성의 경제력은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예. 그 경제력은 뭐 있으면은 더 좋겠지만
예.
마음씨,
마음이 좀 따뜻하신 분.
예, 그런 사람이 좋죠.
그리고 예, 그리고 인제 식당도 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와서 좀 카운터라도 좀 봐줄 수 있는 여성이면 좋겠다. 그죠?
예, 그렇죠. 말 한마디라도 나를 지대할 수 있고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.
예. 예. 그래요. 그래 우리 선생님은 뭐 어떤 여성이면 좋겠어요?
어, 서로 아픔이 있고 진심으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사람, 땀 흘리면서 저는 아직까지 인생을 너무 의심하거나 좀 비관적으로 본 적은 없고 내 스스로 노력하는 사람이거든요.
네. 네.
근데 과연 좋은 사람이 여러 가지지만 오직 마음이 넓어야 됩니다.
그래 뭐 좋은 사람, 좋은 사람 이렇게 흔히들 말씀하시는데 본인 내가 좋으면 다 좋거든요. 예.
예, 맞습니다, 사장님.
그래서 내가 좋아야 되고 내가 잘해 주면은 상대도 잘해 주게 돼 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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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예. 그래서 항상 제가 하는 말이 내가 좋으면 항상 뭐 "좋은 사람 어디 없어요. 당신이 좋으면 다 좋은 사람이다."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도 인제 우리 선생님은 좀 "품성이 좀 따뜻한 여성이면 좋겠다." 이 말씀이잖아요.
예, 예.
예.
말 한마디라도 좀 진심으로 나를 다독여줄 수 있는 사람.
그래요. 예. 그래요. 그리고 우리 선생님은 인제 상대 여성의 나이 차이는 우리 선생님 기준으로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정도면 될까요?
뭐, 나이 차이는 상관이 없습니다. 우개로 올라가도 괜찮고, 내려가도 좋고, 뭐 상관이 없습니다.
예.
나이는 뭐,
그래도 인제 뭐 우리 선생님이 뭐 서로 인제 마음만 맞으면 뭐 나이 위로 뭐 한두 살 서너 살 밑으로 서너 살 정도 괜찮다.
예, 예, 예. 예, 예.
그 말 예, 그 말씀이시고 우리 선생님은 혹 좋은 인연을 만나시면 뭐 학가나 재혼 같은 것도 열어 놓고 계세요?
3년이든 5년이든, 예, 예.
어, 그렇죠.
예. 그러시고 이제 평생 끝까지 함께 하실 분을 찾는다, 그죠?
예, 가끔 만나다가 서로 좋으면은 평생 고생은 안 시킵니다, 제가.
예. 그렇죠. 예. 고생을 안 시킬 자신이 있다?
예, 예.
예. 그래, 아유, 그게 최고 중요합니다. 남자들 마인드가. 니 내인데 와라. 내 당신 고생은 안 시킬 거다. 예, 이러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.
예.
그리고 인제 마지막으로 좋으신 분 만나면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으세요?
저는 제가 꿈이 있거든요. 좋은 일 하면서 또 여행도 다니면서, 항상 제가 아픔이 많았기 때문에, 저보단 더 아픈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와주고,
음. 네. 음.
좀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, 사장님.
예, 그래요. 그래서 참 두 분이 황혼끼리 참 알록달록 예, 소확행을 꾸면서 행복한 그 노년을 보낼 수 있는 좋은 여성분을 소산TV에서 한번 잘 한번 찾아드려 보겠습니다.
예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평생 잊지는 않겠습니다. 제가 또 후원자가 되고, 또 많이 또 그걸로 인연이 돼서 정말 좋은 사람보다는 마음씨 하나, 외모도 필요 없습니다.
<laughs> 예.
서로가 외모, 얼굴만 이쁘다 해도 돈이 생기는 거 아닙니다.
그래요. 참 우리 선생님 마인드는 참 멋진 마인드입니다. 그래요. 그런 분을 소산TV에서 한번 잘 한번.